서른다섯 경오생. 자, 우리 경오생들 보게 되면은 굉장히 활동적인 사람들이죠. 활동적, 남자일 경우에는 굉장히 활동적일 거고요. 여자분일 경우에는 의협심이 굉장히 뛰어날 겁니다. 그게 뭐 이제 남들이, 아, 남들이 이제 힘든 거 봐주지 못하고, 여자이기지만은 남자의 기질을 많이 들고 있는 게 말띠들의 특징이기도 해요. 이 말띠들은 활동량도 많고요. 머리도 똑똑하고요. 그리고 오지랖도 좀 넓은 편이기도 해요. 특히나 경오생들은요. 그러면서 이게 아닌 것 같으면서도 왜 우리 친들레라고 라고 하잖아요. 뭐 도와주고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아니면서도 속으로는 생각을 많이 하고 뭐 내가 도와준다 소리도 없이 그냥 묵묵히 도와주는 이런 스타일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경오생들이 보게 되면 좀 진국이란 소리를 조금 많이 듣습니다. 근데 남자이들 경우에는, 남자일 경우에는 가정을 살피기보다는요, 밖에 살피는 것이 더 많아요. 그래서 솔직히 경오생 남자들은 신랑감으로서는 점수를 그렇게 많이 주고 싶은 스타일은 아, 많이 주고 싶은 생각은 별로 없어요. 왜냐면 좋게 생각을 하게 되면 굉장히 의리가 있고요. 무덤덤하면서도 무직하고 또 이제 이렇게 새똥배똥 이렇게 팍팍팍 이렇게 이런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랑감으로서 좋은 점도 있지만 왜 여자의 마음을 살핀다거나 또 디테일한 부분이 없기 때문에 여자로서는 좀 왜 우리가 이제 애교 많고 막 남자한테 막 이게 사랑받고 표현받고 싶어하는 분들은 솔직히 경오생을 조금 피하시는 게 낫지 않나 싶은 생각도 있어요. 그래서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되게 우직하면서 주위 사람들도 잘 살피게 되고 주위 사람들도 인정받는 것도 들어있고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 좀 오지랖이 넓죠. 이런데 올해 이제 하반기 운때를 들여다보게 되면 경오생들 같은 경우는 새로운 문서, 결혼, 결혼도 문서에 해당이 됩니다. 결혼을 한다거나 어, 새로운 내 집을 조금 뭐 큰 거는 아니에요. 작은 오피스텔이라든지 뭐 집 문서라든지 아니면은 사무실 계약이라든지 이런 문서를 지는 데는 좋은 운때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뭔가가 이제 문서 계약이라든지 결혼 운도 나쁘게 들어와 있진 않아요. 그래서 결혼이라든지 새로운 시작, 뭔가를 해보기 위해서 시작하는 운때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좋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은 조금 금전을 버는 시기는 아니에요. 돈, 왜 그렇잖아요. 우리가 결혼을 준비하고 결혼을 하려고 그러면 돈이 나가야 되잖아요. 준비하기 위해서 많은 돈이 필요하죠. 그리고 내가 이제 어, 사무실을 계약한다든지 문서 매매를 계약한다 그러면은 그것도 돈이 나가야 되잖아요. 투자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올해는 돈이 나가는 시기이기도 하지만 무리한 투자는 절대 하시면 안 된다는 거. 왜 나라의 구글을 봤을 때도 무리한 투자는 조금 피하시는 게 조, 좋을 시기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런 것만 유의하시게 되면 크게 나쁜 운때는 아닙니다.